샬롬. 저희 기도 정원에 오신 여러분 반갑습니다. 그리고 사랑합니다. 오늘도 저와 함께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 안에서 참된 평화와 기쁨을 누리며 형통되고 승리하는 축복 가득한 삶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. 날마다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아버지, 오늘도 이 하루를 선물로 주시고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드리옵니다. 우리의 삶 가운데 고난과 환난이 있을지라도 절망하거나 포기하지 않고 강하고 담대함으로 기도의 승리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바울 사도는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라고 하였습니다. 그 이유는 환난은 인내를, 인내는 연단을, 연단은 소망을 이루기 때문이옵니다. 소망이 부끄럽지 않게 됨은 성령님께서 하나님의 사랑을 물붓듯 부어주시기 때문입니다. 우리가 환난 당할 때 굳건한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기도의 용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때로는 저희들 죄로 인하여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 어려운 삶을 살 때도 있지만 눈물로 회개할 때 용서해 주시고 사랑으로 안아주심을 아옵니다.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임마누엘의 복보다 더 큰 복은 있을 수 없사옵니다. 환난 속에서 우리는 자신의 온갖 수단과 방법을 동원하며 발버둥을 치지만 점점 더 고난의 수렁으로 빠져들어갈 때가 있사옵니다. 이러할 때 더욱더 기도로서 환난을 물리칠 수 있도록 용기를 주시옵소서. 고난이 축복이라 하신 말씀처럼 고난과 복은 아버지의 뜻에 의하여 이루어짐을 확신하며 승리케 하여 주실 줄 믿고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